시월 삼십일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수정된 방역지침에 의하여 더 많은 분들의 본당 예배 참석을 위해 본당 일 층과 이 층 예배실 출입을 구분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본당 일 층은 백신 접종 완료자로서 이 차 접종 후 이 주가 경과하신 분들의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본당 이 층은 백신 접종이 완료되지 않으신 분들이 출입하게 됨을 알려드립니다. 제구십구 차 사무총회 협조사항입니다. 첫째, 각 기관에서는 총회 및 결산보고서를 십일월 이십팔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특별 및 기관회계감사가 십일월 십사일 주일과 이십일일 주일에 진행되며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도 전체이며 사무실에 준비된 양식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한우리북스에서 매일 성경 십일월, 십이월 호와 시월의 추천 도서로 조영민 목사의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한우리교회 백년사를 배부합니다. 시월의 주제 소망과 관련된 다섯 구절을 모두 암송하신 성도님들께서는 담당 교역자에게 확인받으시기 바랍니다. 암송 확인 기간은 오는 십일월 이일 화요일부터 십일월 칠일 다음 주일까지입니다.
오십이 주 성경암송 시월 오 주차 말씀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 말씀. 아멘. 한 주간도 우리의 소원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봅시다.
각 기관 총회 일정을 주보 육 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험생을 위해 다 함께 기도하는 수험생을 위한 부모 온 기도회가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까지 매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유튜브 한우리교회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오늘 오후 세 시 하남성결교회 담임 목사 취임 예배에 참석하시고 이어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서산성결교회에서 선교사 파송 예배 설교를 하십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까지 세계 선교협의회 주관 미주지역 선교단체와 시니어 선교사 은퇴관 설립을 위한 엠오유 및 이를 위한 회의차 미국을 방문하십니다. 교우 및 기관 소식입니다.
에이치와이씨 청년교회 장민대 군의 결혼 예식이 오는 십일월 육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더 베일리하우스 삼성 이 층에서 있겠습니다. 조준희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식이 오늘 오후 세 시에 하남 성결교회에서 있겠습니다. 교회 차량은 오후 두 시에 출발합니다. 개인 승용차로 오시는 분은 경기도 하남시 덕풍북로 삼십오로 주소를 검색하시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취임식은 유튜브 한우리교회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에이치와이씨 청년교회를 위해 이십이 권사회에서 후원 헌금 해주셨습니다. 새가족 행복안내 오 주 과정 수료자를 소개합니다. 파인넷 교구 파인넷 삼 구역 정지윤 성도님, 파인넷 교구 파인넷 구 구역 이십일 여전도회 양현희 집사님, 파인넷 교구 파인넷 구 구역 이남전도회 추광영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해당 구역과 각 전도회에서는 사랑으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나누는 기쁨, 넘치는 사랑 드림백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